안녕하세요. 이제 삼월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봄바람도 살랑거리고 코로나에 많이 갇혀지는 그 세월 때문에 우울증이 올 정도로 모두들 스트레스들 많이 받으셨죠. 이제 봄바람에 이제 어디론가 떠나고 싶고 나가고 싶고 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이제 겨울의 찬바람은 이제 꽃바람에 의해서 봄바람에 의해서 물러가고, 이제 봄바람이 살랑살랑해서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저절로 드네, 드네요. 오늘은 저기 인포메이션에 대하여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인포메이션이면은 회사에 이제 어떤 업체가 입주해 있는지 이제 처음에 또는 출입구에서부터 반갑게 맞고, 에, 그, 그 빌딩 자체에 어떤 업체가 입주해 있는지 알려주는 이제 알림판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입주 업체들을 안내하는 이제 인포메이션인데, 인포메이션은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오늘은 주로 건물 내에서 손님들에게 그 입점업체를 알려주는 이제 인포메이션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인포메이션은 뭐 여러 종류가 있고 소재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이제 인포메이션은 입점업체들이 수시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언제나 교체가 용이하고 어떤 업체가 들어와도 바로바로 대체해 가지고 쉽게 손쉽게 그 입점업체들을 갖다가 교체할 수 있게 그렇게들 만들죠. 그래야지 이제 새로 들어오는 업체들이 바로 바로 이제 활용해서 쓸 수 있고, 건물을 찾는 손님들도 이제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제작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인포메이션은 주로 갈바가 많죠. 지금 들어온 거는 이제 김영 선생, 음, 김영 선생 그저 학원의 그 인포메이션이었는데 갈바로 제작을 했습니다. 인포메이션은 이런 식으로도 많이 만듭니다. 입점업체들 케이티 입점업체들이 수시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탈부착이 쉽고 교체가 쉽게 이렇게 만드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이제 새로 들어오는 업체들이 쉽게, 이제 지금 인포메이션은 성우빌딩은 이제 상가를 갖다가 이제 에, 설, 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성 삼 단지 상가 안내는 지금 이제 이렇게 쉽게 교체할 수 있게, 항상 그 인포메이션의 특징은 그렇게 하죠. 이제 더 피플 빌딩은 이제 더 피플 라이프인데 이, 이 자기네 본사 사옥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크게 교체 신경을 안 쓰고 하죠. 엠지텍은 이제 주차장 표시 안내 간판입니다. 요 갈바에 티타늄으로 처리를 하였죠. 이거는 인포메이션이라고보다 피자 무, 무, 무쪼라고 이태원에 있는 가게인데 이뻐서 올려봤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바닐라스라고 바, 바, 바니힐스, 저 이태원의 후암동에 새로 설치된 에, 그 건물입니다. 서울엠치과, 요거는 이제 지주간판식의 안내간판이고요. 지주간판도 일단은 뭐 간판에 알리, 알리는, 안내 인포메이션은 알리는 게 전, 전체니까요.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